어서오세요. 옌린 찜질방 매점입니다. 어? 뭐야? 너는 초등학교 때 날 엄청 괴롭혔던 일진 곽춘팔이잖아. 헐, 뭐야? 쟤는 아직까지 일진 짓거리 하고 다니네. 저 몸에 있는 지렁이 문신은 또 뭐야? 어? 뭐라고? 초등학교 때 찐따였던 옌린 아니냐고? 어, 맞아. <laughs> 어, 우리 부모님이 여기 찜질방 운영하셔서 내가 매점 잠깐 도와주고 있었어. 라면이랑 계란이랑 식혜 좀 공짜로 달라고? 그건 좀 안 될 것 같은데. 그냥 나도 여기 알바생으로 일하는 거라. 치기 하지 말고 빨리 달라고? 어, 그래. 알겠어. 진짜 저걸 한 대 콱. 아니, 아니. 아니야, 아니야. 미안, 미안. 잠깐만, 조금만 기다려. 엄청나게 매운 식혜의 맛을 보여주지. 하하하하. 미리 만들어 놓은 식혜에다가 밥풀을 넣어주고 캡사이신을 잔뜩 넣어줍니다. 어우, 진짜 맵겠다. 쟤 매운 거 못 먹은 애라고 소문났었는데. 짠! 캡사이신 식혜 완성! 히. 계란이랑 라면이라 했지? 저기 춘팔아, 여기 라면이랑 계란이랑 여기 식혜. 어? 식혜가 왜 이렇게 빨갛냐고? 아, 이게 체리 식혜라는 건데 너 초등학교 때 체리 엄청 좋아해서 나한테 체리 셔틀 많이 시켰었잖아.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. 자, 갖고 가서 천천히 먹어. 알겠지? 꿀꺽. 으아, 이게 뭐야? 아씨, 왜 이렇게 매워? 아, 매워, 매워, 매워. 야, 이엔린! 아, 어떡해. 마셨나보다. 키키키키. 빨리 도망가야지.